닉네임은 제가 복댕이로 많이 쓰고 있고요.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오 작가님 그 지정학 관련해 가지고 그 그거 보면서 아, 이게 지정학 자산이구나 딱 뒤통수 맞고, 그래서 이제 오 작가님을 찾아보기 시작을 했죠. 그랬더니 그 오태버스 나오고 호주 라방 하시는 거 그때부터 다 보기 시작을 했어요. 아, 내가 어떻게 그 오 작가님 영상이 그 나한테 떴지? 이렇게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고, 그걸로 인해서 제가 이제 모빅을 모을 수 있었잖아요. 그리고 또 이런 신세계를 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. 아, 제가 뭘 기대하고 뭐 할 거 없고, 일단은 작가님이 강의하시는 거는 다 좋고, 거기에서 또 제가 많이 배우니까 뭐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. <laughs> 누가 주위에서 얘기하면 귀를 열고 들어보고 알아보고, 본인이 그래도 아니다 싶으면 안 하면 되는데 아예 귀도 막아버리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하죠.